여러분 안녕하세요. aniak TV의 애니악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같이 한국까지 가는 여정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저희 집에서 나리타 쪽으로 가고 있는 길이고요. 나리타 공항을 가는 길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약간 들판이라던가 뭐 논이라던가 약간 시골 촌 요런 데를 전철로 지나면서 가는 게 되겠는데, 저는 오늘 목표는 나리타 제3터미널이 되겠습니다. 예, 여기 뭐 논 같은 게 확실히 많고, 그리고 이 공항 근처라서 그런지 산 같은 게 별로 없어요. 예, 그렇고요. 자, 지금 저는 이제 나리타 3터미널을 가기 위해서 제2터미널에 내려가지고 지하철을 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여기서 직진하셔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나리타 제2터미널 쪽으로 나가서 거기에서 3터미널로 이렇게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3터미널은 거의 대부분 LCC 저가항공이 많이 오는 곳이라서 저도 이번에 저가항공을 예약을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버스를 타시는 셔틀버스가 있는데, 정말 급하신 분들은 이 셔틀버스를 타시지 마시고 걸어가는 게 더 빠릅니다. 예, 셔틀버스를 타시면은 요게 1청사, 2청사 지나서 가는 곳이라 가지고 보통 한 15분 정도 걸려요. 근데 여기서 그냥 걸어가면은 한 500m 정도이기 때문에 걸어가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요 빨간 길을 따라가면은 요렇게 제3청사까지 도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은 제일 먼저 제주에어가 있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12시 비행기인가? 하여튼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수속을 밟으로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딱 보시면 바로 제일 바로 알기 쉬운데 제주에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네. 예, 출발 시간이 다 돼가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을까요? <laughs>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제가 제주에어가 아니고 진에어랍니다. 그래서 이 3청사가 아니라 제1청사 1터미널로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야, 역시 이래서 <laughs> 진짜 공항은 좀 빨리 와야 됩니다. 예, 지금 바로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진짜 확인을 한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영어 앞글자 J만 보고 진에어를 제주에어로 잘못 알고 1청사가 아니라 3청사로 와버렸다는 이런 또 슬픈 얘기가 있네요. 예, 일단 여기 택시를 바로 타고 1청사로 이동을 할 건데, 이 택시 요금이 한 800엔, 8,000원 정도 나옵니다. 예, 걸어가면 사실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전철 타도 얼마 안 되는데 좀 택시비가 좀 아깝네요.
자, 요렇게 택시를 타고 저는 1터미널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체크인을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시판이라 그래야 되나, 이 플라이트 정보를 먼저 보고, 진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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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에어가 왜 안 보이지? 저기 진에어 어디에 있어요? 여기가 아니라고? 또 반대편이네. 예, 감사합니다. 자, 다시 빨리 <laughs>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에어는 도착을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얼마 전에 좀 말이 많았던 대한항공 계열이라서 그런지 대한항공 앞에 있네요. 그리고 짐은 딱 15kg. 정확하게 15kg. 자, 일단 체크인을 하고 이제 안쪽으로 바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공항 같은 데 오실 때 안쪽에 못 들고 들어가는, 그러니까 비행기에 못 실는 물품이 있다는 거는 아시려고 생각하는데, 요런 액체류라든가 요런 위험물질 요런 것들은 기내에 실을 수가 없으니까 애초에 수화물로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제 비행기 출발 시간에 맞춰서 비행기를 탑승하면 되겠죠? 예, 진에어라 가지고 진에어 LCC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는데 역시 안쪽은 일반 대한항공 아시아나에 비해서 많이 좀 좁습니다. 근데 웬일인지 원래 LCC는 이런 기내식을 안 주는데 요번에 웬일인지 이런 간식 같은 거를 또 주길래 예, 뿌띠젤과 빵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제 비행기는 한국에 착륙을 했고요. 이렇게 딱 내리면은 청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대기를 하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밖에는 출발할 때만 해도 날씨가 좋았는데 한국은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짧은 영상이었지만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지금 입과 영상이 안 맞는 거는 더빙이라 그렇고요. 예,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